밀크티. 안녕하세요. 십 분 수학의 채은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요. 일단 키워드부터 만나볼게요. 짜잔! 자, 우리가 이 표준형에서는 평행이동하는 거 아주 쉬웠는데 이렇게 일반형의 식의 구조로 주어졌을 때 어떻게 평행이동할지 이 키워드 기억하면서, 아, 너무 그렇게 어렵진 않아. 엄살 그만 피고, 네, 이 키워드 기억하면서 우리 준비 운동 먼저 가져봐요. 자, 우리는 중학교 이 학년 과정에서 일차함수의 그래프도 평행이동을 해봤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살짝 복습을 했었는데 만약에 y는 에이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있는 거지. 얘가 y는 에이엑스야. 근데 얘를 가지고 자, b만큼, b가 이제 음수입니다. 평행이동을 했어. 그러면 얘는 지금 딱 봐봐. 아래로 내려간 거니까 어느 축으로 평행이동했다라고 볼 수 있지, 달자요?
Y축이요.
그렇지, y축. 우리가 한 가지로밖에 생각을 안 했어. 그래서 요거는 y는 에이엑스에다가 플러스 b. 그러니까 y축으로 평행이동한 만큼 상수항에 딱 붙여줬단 말이죠. 자, 이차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y축으로 평행한 거, 평행이동한 거는 얘처럼 그냥 상수항으로 딱 붙여주면 되는데 x축으로 평행이동한 거는 조금 우리 전략을 다시 짜야 되거든. 자, 그래서 이제 일차함수의 평행이동하고 좀 비교를 하면서 이차함수의 평행이동은 평행이동하고 나서의 식을 어떻게 구할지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이번 시간에는요, 다음과 같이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를 평행이동시켜 볼 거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평행이동시키기는 좀 어려우니까 일단 우리 처음에 이차함수 그래프 배웠을 때 y는 에이엑스제곱부터 시작을 했었잖아, 그치? 얘를 가지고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다름아, 어떤 식이 됐어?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가 돼요.
그래요. y는 a에다가 x 대신에 x 마이너스 p를 넣어가지고 그 다음에 뒤에다가 플러스 q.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주의했던, 주의하자라고 했던 거 보세요. 평행이동한 만큼 x 마이너스 p가 돼야 돼. 근데 이제 y축으로 평행이동한 건 그대로 그냥 아까 일 차 함수에서 y축으로 평행이동했을 때 상수항 붙이듯이 얘는 상수항 그냥 붙여줬었어. 이 차 함수는 x축으로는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p고, 만약에 얘가 플러스 일이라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만약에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니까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되는 거지, 그지? 자, 예를 들어서 얘가 y는 에이엑스제곱이 그래프가 선생님 그려왔거든. 얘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이렇게 올려볼게. 어, 그럼 여기 이제 있겠지. 얘가 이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꼭지점의 좌표가 뭐가 되느냐? 바로 p, q가 되는 거죠. 근데 얘를 가지고 이제 잘 봐. 이제부터 시작이야. 얘를 가지고요. 자, x축의 방향으로 마, 어, 일만큼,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할게.
자, 평행이동 해볼게. X축의 방향으로 자, 이 P에서 또 이만큼이 일만큼이에요. 일만큼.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는 이 Q에서부터 이렇게 이만큼 평행이동을 해볼게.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평행이동이 되겠지. P, Q에서부터 또 바뀐단 말이야. 그죠? 그럼 바뀌고 나서의 요 식이 무엇일까? 달자야.
너무 어려워요.
그지? 너무 어렵지? 음, 근데 똑같이 생각하면 돼. 여기에서 봐봐. P만큼 평행이동했을 때 A, X 마이너스 P잖아. 그대로 여기서 일만큼 평행이동하니까 뒤에 그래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Y축으로 평행이동하는 거는 그냥 상수항에 달면 된다라고 그랬잖아. Q에서 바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봐봐라. Q에서 이만큼 더 올라갔어. 그러니까 상수항으로 Q에서 이만큼 더 더해가지고 Q 플러스 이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자, 달자 다시 얘기해보세요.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q 플러스 이?
그래, 잘했어. 바로 y는 a에다가 x 마이너스 p에다가 얘를 또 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x는 부호 반대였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플러스 q. y축으로 평행이동하는 건 그만큼 더 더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이고, 우리 달자 참 잘했어요. 그럼 좋아. 문제가 이렇게 주어지면 좋은데 만약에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를 x는 일만큼 y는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식이 어떻게 되냐를 묻는다면 우리 달음이 달자 뭐라고 답할 거야? <laughs> 어, 모르겠지? 어렵지? 자, 잘 봐. 이거는 이런 꼴로 바꿔주면 돼, 팁은. 그래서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이 있어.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을 하려고 그래. 그렇다면 평행이동하고 나서의 식은 이 상태에서는 알 수 없는 거지. 다름아 이거 있잖아. 표준형으로 바꾸는 과정 좀 얘기해줘.
x제곱항과 x항만 묶어 마이너스 사의 반의 제곱인 사를 더하고 뺀 다음 마이너스 사는 밖으로 빼고 계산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로 만들어줘요.
와, 너무 잘했어요. 맞아. 우리 달음이 말대로 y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더라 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x축하고 만나는 점의 좌표를 그려봐서 알겠지만 얘 이제 꼭지점의 좌표가 뭐가 돼요? 이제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이제 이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지? 그리고 얘는 일 콤마 삼이니까 자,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는 여기에다가 선생님이 음, 요거 좀 그 그래프 다시 그려볼게.
간격을 좀 맞춰가지고 다시 그려볼게. 얘가 마이너스 일, 일, 이, 삼 이렇게 해보자. 지난 시간에 y 대신에 영을 넣어가지고 요거 어떻게 그렸었어? Y 대신에 영을 넣으면 영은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가지고 x는 삼, x는 일이었잖아. 그지? 그러니까 x는 일, x는 삼을 지나고 꼭지점의 좌표가 다음과 같이 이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여기에서 y축과 만나는 거는 얘였잖아. 그러니까 그대로 여기서 삼을 지나게끔 다음과 같은 그래프가 그려진다라는 거지. 그지? 그럼 이 그래프를요, 이제 선생님이 또 평행이동을 해볼 거야. 어떻게 평행이동을 할 거냐면 x축의 방향으로 자 일만큼, 그러니까 여기 더 와야 되겠네. 여기 가자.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요. 허, 여기서 더 내려갈게. 마이너스 이만큼 더 내렸어. 그럼 지금 꼭지점의 좌표 보이지? 그지? 자, 평행이동하고 나서의 그래프에서 꼭지점의 좌표 우리 달자 뭐야? 그렇지. 이 콤마 마이너스 일에서 x축의 방향으로 여기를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꼭지점도 그대로 이만큼 평행이동을 해서 얼마가 되겠어요?
꼭지점은 삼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식은 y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요.
아이고, 식까지 아주 잘 얘기했습니다. 자, y는 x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y축으로 평행이동한 만큼 그대로 붙여준다라고 그랬으니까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아셨죠? 우리가 꼭지점의 좌표로 따져줘도 상관없어. 우리 달자처럼 지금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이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꼭지점이 삼 콤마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얘를 가지고 이런 식을 거꾸로 나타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름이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줄래요?
이차함수의 식을 y는 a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의 꼴로 바꾼 뒤 꼭지점이 평행이동했는지 알아보고 꼭지점의 좌표로 식을 구할 수 있어요.
잘했어요. 그럼 오늘의 스피드 퀴즈 만나보죠.
오요.
와, 우리 달자 어려웠을 텐데 진짜 잘했어요. 자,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지금 x 플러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하나 뒤에 붙여야 되겠죠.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하니까 상수항 십일 뒤에 마이너스 오를 살짝 붙여보면 다음과 같은 식으로 계산이 된답니다. 해서 주어진 식은 맞았습니다.